이거 컴 이상하게 한다고? 기회가 한 번이라고? 야... 아, 오케이 오케이 아... 나 이거 세 번만 기회 주라 아 우리 강약근님 반갑습니다 고고 아, 이거 헌... 헌터인데 헌터 아닌 헌터 빨강이 추리를 통해 사람과 컴퓨터를 구분하는... 11시 위에서 사람 찾으면 내려가면 된다고? 아 이렇게 움직임 딱 보면 지아 내가 움직여서 찾아내는거야? 아... s 시 사람이지요 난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알았지요 o s t a 나 e t 12시쯤 t u r e o 여덟 마리. 아, 애매한데. 팁, 랠포 찍으면 사람. 랠리 포인트? 아, 이것도 애매한데, 7시 사람 아니야? 아, 사람이야. 어, 컴퓨터야. 아 어, 뭐야? 나 다시 해볼래. 아, 뭐야? 무슨 빌드를 졌다고 그러냐? 다시 빌드 겁나 이상하게 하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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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만. 두 번만, 두 번만 더, 두 번만 더. 딱두 번만 더 해볼게. 야, 무슨 파일럿 세 개를 짓냐? 만들나요? 만들고 있나요? 오케이 굿. 아 안돼, 오 열다. 저 맞추는 사람. 오케이 okay. 이거 하고 다음까지 이게 마지막 요 판에 다음 판까지 체리나랑 아홉 셔아 이거 신중하게 선택하고 해야겠네 아 근데 초반에 초반에 딱 화면 보여주면 좋은데 초반에 화면을 보여줘야. 아 근데 12시 한번 찔러볼 걸 했나? 아... 12시를 찔러볼 걸 했나? 아 그래? 12시 사람 맞아? 아 왠지 그런 거 같더라고 아... 12시 왠지 사람인 거 같더라고 Your medical emergency. Where does it hurt? Need medical attention? 너 졸리지 지금 졸릴 거야. 어, 근데 종족도 나오는데 이거 종족 보고하죠, 잖아? 아, 7시 좀 모르겠다. 아, 근데 이 컴퓨터가 좀 겁나 이상한다고 이상하게 한다고 해서 일단 1시 컴퓨터고. 근데 7시 사람 같은데 어, 7시 7시 사람 같은데 어, 하이하이, 아, 이게 연출이냐? 진짜냐? 이건 잘 모르겠다. 나, 한시는 컴퓨터 맞고, 7시 잘 모르겠다. 7시 애매하다. 어, 3시도 좀 하는데, 어, 하이. 일단, 7시가 일단 좀 불안해. 약간 사람, 아니, 사람인 것 같은 느낌? 6시가 오브로드가 멈춰 있어. 아, 근데 심시티 보면 잘 모르겠네. 아, 6시 사람 같 은데 여기 9시 사람 맞아？어, 6시？조금 수상해？아, 이제 딱두명남았 는데 7시 같긴하 거든요. 아 근데 6시도 약간 사람같아 1시는 약간 느낌이 컴퓨터 같았고 7시가 사람같아아 여기 6시 잘 모르겠다 근데 보면은 잘봐 5시 지금 일꾼 보면은 사람인 사람들은 일꾼을 안찍는거 같아 알겠습니다 나 내가 봤을때는 5시하고 7시야 내가 1시만 보고 판단한다 1시 보고 1시가 일꾼 안찍는다 하면은 5시하고 7시야 컴퓨터 아 사람 100% 5시하고 7시 말이, 안 돼. 자, 멈춰 있 죠. 7시, 어 뭐야? 8시는 개소름. <laughs> 와, 뭐야? 컴퓨터도 돈안캐 아, 6시야. 아, 1시였어. 아, 6시였고 1시였어. 아, 아... 마지막. 찐막! 야, 나 찐막이다. 아. 한시하고 여섯시야? 아, 나 초반에 잘 잡았는데, 아. 가자, 체리 누나 가자! 아, 어렵네. 근데 이게 종족은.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종족은 자기가 선택하는 건가? 아니면 뭐 기본적으로 랜덤이 되어 있는 건가? 이거? 어, 근데 이거. 아, 랜덤이야? 음. 이거 안 맞는다는 얘기네, 그러면. 이거 색깔 왜 이래? 어? 잠깐만, 왜 빨간색하고.. 왜 여기 만깜빡깜빡 거리지? 컴퓨터란 얘긴인가 약간 딜레이가 있다고. 야, 내새 시는 왜 가스 치다 멈췄냐? 아, 나 이게 모르겠어. 6시도 잘모르지 6시에 건물 하나도 안 짓고 있냐 지금? 어? 왜 하나도 안 짓고 있냐고 엄마? 건물을 지어야지 마. 이 6시 가지이야 내가 모를 것 같았어? 아니 가시게. 자, 근데 7시는 건물을 지었다가 부셨네. 어? 지었다가 부셨어. <laughs> <laughs> 내가 모를 줄 알았지. 거물을 쥐었다 부셨잖아 임마. 이거 한시 있는 건가 없는 건가? 아 이거 좀 헷갈린다. 사람이야 몇명 남았지? 이거 1시 있는건가? o 아, 사 r 이한명 i 야 이거 3시 아니 g 9시야? y 한실있 someone page me? s 야 a t e the n a t 아까 여섯 시 사람이랬지. 아까 만한시 좀만 기다려라네요. 아홉 시 겁나서상한데. 뭐3 시가 보내는 건가? 뭐 싸워 자기들끼리도? 뭐 이게 잠깐만 9시 지금 공격하는 거 보면은 어 반응 9시 사람이야. 아 9시 컴퓨터야. 9시 컴퓨터 맞아. 9시 컴퓨터고 1시 한시 아닙니 셋이다. 한시 아닙니 셋이야. 아홉 시는 아니야. 3시냐아 아홉 시 라고？아, 아홉 시였 냐？아, 겁나 어렵 네. 아, 아, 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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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명 맞추 기 힘드 네. 저 친구 잘 한다. 아, 아홉 시 할까 말까다가 아홉 시. 아, 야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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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이번에 내가 저거 해볼게. 이번에 제가, 제가, 제가 컴퓨터 해보겠습니다. 술래 아무나. 아, 별의별 게임이다 있네, 이거. 아니 네, 컴퓨터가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를 봐야 내가 그걸 따라할 텐데 이 친구 플레이가 좀 과한 우리가 보통 보는 그런 컴퓨터구나 <laughs> 근데 아까 7시왜 <laughs> 건물을 짓고 파괴했냐 아 웃기네 진짜. 응, 음, 방 만들었구나. 가자. 아, 미슐랭 방송 보고 내거 찾을 것 같은데. 아. 안 봐도 그림 보이는데 벌써부터. 제가 대놓고 찾아볼게요. 약간 이런 느낌이야. 근데 같은 팀 사람들은 모르나? 컴퓨터인지? 아, 이렇게 매리게 메리, 가면 보여 주는구나. 아, 야, 거봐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나 제일 먼저 죽인다니까. 아, 아티 났다고? 아, 참... 거봐... 아이, 거 어떻게 보고 판단하냐? 아, 이 시민들이 죽은 사람들 시민이구나. 거봐, 이거 미슐린, 나 바로 맞춘 거 보면 봐봐.

라 바를 좀쓰는 건가？라바 쓰 니까 죽네 드론 이많았 다고. 나 너무 못한다고? <laughs> 야 6시 뭐야 야 6시 좀 모르겠다 이거 아 이렇게 컴퓨터 내라고 하면 이거 컴퓨터가 치팅치는겨 이렇게 채팅으로 저거 하는구나. 오, 신기하네. 오케이. 여기 술래 한번 해보면 해보고 싶대 여기 여기 술래 한번 해보고 다른 유즈맵을 합시다. 오케이. 없어요. 어 당한 사람 없어요. 어. 있었어요? 아니요 없어요. 있었는데 아니요 없어요 있었어요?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야 이거 컴퓨터가 좀 쉽지가 않네 아 오케이 아내 네, 6시 플레이하는거 좀볼 걸. 야 진짜 내가 이것도 1빠 면 진짜 분명 1빠 아니면 이빠다 1빠 아니면 2빠 면은 진짜 이건 충격적이다 이 <목소리도> Sir. <laughs> SCP good to go, sir. Report for duty. SCP good to go, sir. Order scout. 오, 다섯이 사람이었어. 아, 이거 우리네. Yes, sir. Order's c a p t i n j o h finished. o r d e r received. Order's c a p t a i Roger that. 야 이거 모르겠다 이거 또 <laughs> 이거 모르겠다 <laughs> 7시 아무것도 안 치웠어 <laughs> 야 뭐야 뭐, 어디 찍었길래 끝난 거야? 나 열심히 했는데, 아, 뭐야? 아, 나 열심히 지금 진짜 컴퓨터 님 그거 좀 했는데, 몇몇 시간 나요? 아, 7시야? 오! 아 7시가 컴퓨터였어? 야 그것도 충격적이네